친구하고 전화가 끝나고. 와, 오늘은 너무 낮죠, 거치대가. 제가 사실은 그 원래 기존에 있던 거치대를 부숴 먹었어요. 역시 나는 파괴왕 아르띠. 약간 더 업그레이드 해주시. 잘 보이죠? 칠오이구네요. 칠오일구도 칠오이구네요. 칠오일구도 나머지는 다 저랑 똑같고요. 일단 이 술, 일단 이 술, 안녕하세요. 맞네, 양식은. 헤이 브로. 아, 왜 저래. 응. 애는 민트 색감으로 잡히긴 하죠. 색감이 약간 민트 색감으로 잡히긴 하죠. 색감이 약간. 애는 지금 민트 초코 제가 제 친구한테 주문 제작을 했어요.
응.
응?
카메라 캠 돌려봐.
욕 아닙니다.
이거 맞잖아. 가운데 여사고. 어, 응.
여러분, 여, 안녕 슈니야. 어, 액괴 고맙다. 액괴 칭찬해줘서 고마워. 작작해라 작작해 에에 작작해라 헤헤헤 작작해라 하하 작작해라 라라라라라. <laughs>
근데 근데 말이죠.
왜 저러지?
이런 심장박동이 된 이 전자시계가
사람만 되는 걸까? 진짜?
누구세요?
아니? 언니 영상 아직 안 껐는데?
이걸로 찍잖아.
나 지금 다 내 걸로 찍는데요.
그러니까 이걸 찍어. 김동찬 걸로 하재.
아, 김동철 걸로 영상하라고? 어, 누구 한 명 들어오셨다. 그 와중에.
어, 꺼졌다.
동물도 생명체니까 별거 아니에요. 강아지, 고양이.
야, 너 누나 채널 들어와봐.
근데 말이죠. 이런 인형도
이건 뭐야? 뭐야?
아, 아까 로딩 중이었어?
추정일까요? 그뿐만 아니라 이런 놔가 귤, 달걀.
어, 왜 저러냐, 핸드폰이. 가끔씩 미쳐.
저기요?
잘 들어.
어?
잘 들어봐.
응?
이걸 동영상을 찍잖아.
응.
그러면은 김동철 걸로 통화를 하잖아.
응, 응.
어? 네 걸로 찍고 김동철 걸로 통화하자고 사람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
동영상을 깨 들어서.
야, 아직 끊지 마. 오케이, 오케이.
됐다.
우유, 물,
옆으로 가봐.
오케이, 끝났어.
시계가
들어, 들어왔니?
사람만 대서 진짜?
당연히 동물도 생명체니까 될 거 아니에요. 강아지, 고양이도 될 거고.
근데 말이죠. 이런 인형도
실명 나왔어?
그뿐만 아니라 이런 놔가 우유, 달걀, 우유, 물, 엄마에 따라 콜라.
끌어. 이거 조금 줄여.
아 맞다. 그리고 핸드폰도 이게
아니, 옆에서 갑자기
요새 보니까 인터넷상에서 이 두루마리 휴지를 미밴드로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측정이 됐다. 그냥 물건이다가 생명체였다.
하지 말라고.
막 이런. 내가 보겠습니다.
자, 두루마리 휴지 애플워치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너 들어와.
측정 했습니다.
저기요? 너 들어오라고요.
두루마리 휴지. 오! 측정됐어. 뭐야 이거? 지금 일 분에 빡빡 두근두근두근한데요 이거. 자, 이번에 그 위쪽을 해볼게요.
아, 실시간 키려면 그거 옆에 그거 있어야 돼.
위쪽을. 들어갑니다. 이번에 나오면 이거 진짜
아니, 있어야 되는 게 아니고
오, 나왔어. 드디어.
그거.
생명체.
안녕, 나는 휴지야. 반가워.
안 되겠어. 미밴드로 해볼게요. 이걸로도 되면은 진짜 얘는 심장 박동수가 있다는 거야. 두근두근두근. 이번에 확실하게 가자. 자, 지켜보자, 지켜보자, 지켜보자. 아, 진짜 나올 것이냐 안 나올 것이냐. 여기서 나오면 진짜 이거는 어, 나 나왔어, 나왔어.
실시간 키려면 힘들걸?
약간 이 심장 박동 얘가 좀 약간 긴장했나 봐요.
킬, 나는 하루 만에 바로 됐거든.
좀 줄어들긴 했는데.
가입한 지 하루 지나서 말이야.
자, 그러면 뭐 해볼까? 핸드폰 해볼까? 핸드폰은 안 되겠지?
이게 이거는 백 퍼센트 진짜 기계인데.
자, 들어갑니다.
아, 야, 너가 이거 들어. 너가 이거.
뭐야 이거?
내 목소리.
앞으로 잘해줄게. 앞으로 잘해.
어, 나온다. 내 목소리. 지금 대박이에요, 대박. 진짜 이게 사람뿐만이 아니라 이런 두루마리 휴지, 핸드폰도 이 심장 박동이 측정이 된단 말이에요.
아, 진심?
그러면
달걀 해볼까? 달걀은 왠지 될 것 같지 않아요? 자, 달걀 측정 들어갑니다. 달걀 측정. 지금 여기 초록색 빛이 달걀을 비추고 있어요. 아, 달걀 요거 될까? 근데 이거 와, 내 달걀 못 보고 치고 있다. 아, 측정이 안 됩니다. 측정 실패. 실패.
제 얼굴.
측정이 안 됩니다. 측정 실패. 실패.
제 얼굴.
나왔어?
우리의 물도 과연 나올 것이냐 안 나올 것이냐.
바로 얼굴 나온다, 야.
오!
조심해, 동생아.
물! 정신 차려.
와, 물이 진짜
애가 진심 부드러워요. 예전에 애가 막 끊기고 막 잘 안 좋았거든요? 근데 애가 가면 갈수록 좋아졌어요. 기포 소리도 진짜 잘 났고.
애플워치로 애플을 측정한다. 얘 또 근데 다
들어갑니다.
음. 누구 오셨어? 카톡 아니.
누구인가?
안녕. 누구 한 명 눈팅이신데?
직접 들어갑니다. 한번 예측해볼까? 어파는
아니, 지금 한 명 눈팅 중이야. 너 말고.
어, 어.
끊겼어?
아니?
그럼
몰라.
앞으로 더 와. 오.
오,
우와.
비즈 토핑. 어! 안녕, 누나.
잘 가, 쇼니야. 봐봐.
되고 두루마리 휴지도 되고 심지어 핸드폰도 돼.
소리 있는 줄 아냐? 땡땡아.
뭐요?
아니, 너 말.
어. 어. 아니, 안 잡혀.
제대로 좀 해. 너 장난치지 마. 아니, 왜 거기서 해?
왜 비즈 토핑 안 와?
아, 비즈 토핑 이거 이름, 이거 이름이 민트 초코예요.
한 명이 존버 타고 있네.
카톡을 볼게요. 본격 동생 카톡 탐방.
얘 병신아.
응?
어, 지금 새벽이잖아, 누나.
추가.
어.
추가했어.
꿈이다, 꿈속. 당신의 꿈속.
슬라임이 짱 좋아.
오.
누가 한 명 존버 타고 있대요.
일어나, 이 자식아. 일어나! 일어나! 그리고 현실 속.
어, 어.
그런데 말입니다.
아니, 애껴 만들었다가, 아니, 애껴 만지다가 잠이 들었잖아. 어?
그런데 말입니다. 액기를 만지다가 잠드네.
야, 또, 그거 안 했지, 너.
오, 내 손이 검해져. 오, 내 손. 아, 저거, 씨. 오.
실명 공개돼, 빙구야.
뭐야? 스케치! 엄마 아니면 아빠이실 거야. 예! 쫄딱 쫄딱. 이게 이렇게 만지고 싶죠? <laughs> 이 사, 한 사람이 아직 만지고 있는데? 몰래. 누나 팔 때문에 가려졌어.
아, 그러면 안 돼.
누나 그 고정기 어딨어? 나 고정기 있잖아. 고정기. 고정기 고정기 고정기. 와, 미쳤다.
야, 누나 얼굴 보, 야, 나 얼굴 보였어?
나 시작해요. 섞어요. 버큐스. 버큐스. 응, 응, 됐다. 왜 채팅을 안 치십니까? 예? 어, 한 명 나갔다. 야우, 야우. 그만, 그만 따게. 그런데 말입니다. 이 사람은 언제부터? 그런데 말입니다. 이 사람은 언제부터 액괴를 시작했을까요? 그것이 알고 싶다. 나도 몰라. 꿈속, 어, 액괴를 한번 만져볼까요?
다른 액괴 만져야지.
댄스 파티!
액괴 꿀렁꿀렁 씨.
오, 하늘에서 비누방울 떨어진다. 어딨어? 어딨어? 오늘의 새 게스트. 물렁물렁. 안 묻네? 자. 오, 어때? 자, 이 액괴의 이름은
핵찰방이야.
와우!
니 왜 이렇게 묻냐?
딸기 우유 젤리 찌뽕.
치즈
뭐 이건 기포가 너무 많이 난데?
이렇게 만져대서 그래. 연하게 만져대서 그래요. 화장실 가.
어, 됐, 어, 누구 한 명 나가셨어. 어, 땅명이다.
안 들어오니? 어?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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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야, 이 카메라맨아.
찰칵 찰칵 찰칵.
제대로 좀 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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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로 유튜브.
아로 유튜브 뭐라 했죠?
아로 유튜브.
그 위트 팔로우가 벌써 삼, 벌써 사십이에요.
못생겼어요. 누나, 그거 했어?
뭐? 위트가 벌써 삼, 아니 사십 명이야.
너는 밑으로 했었어?
어. 나 니보다 먼저 했는데.
따다다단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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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단 따단 따단 따단. 광선 올라오고 있다. 열 데리고 열 뿜뿜. 응? 오, 됐다 크다. 이, 이건 내가 없애겠어. 없애기. 따다다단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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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따다다. 오, 귀신이다. 귀신.
귀신 손은 약속. 응. 아, 그냥, 그냥 원래 필터로 해라. 아, 좀 전에 그 귀신 필터 있잖아. 그걸로 해봐. 되게 재밌더라.
싫은데?
아, 카메라맨 빨리 바꿔라.
싫은데?
그냥 반대로 하면 되잖아.
아, 처음이네.
너무 낮아. 하나 올리고,
My phone.
또 반 개 올리고,
It's alright.
또 올리고, 또,
세상의 모든 재미 마리아와.
어?
운전하다가 욕 보면 되게 놀라겠죠. 하지만 전 운전은 못합니다. 면허가 없어요. 면허가 없어서 마리아님 운전하세요. 무슨 공포 영화라는 거죠?
귀신이 여기 딱 쳐다보고 있어 지금. 하고 있다가 아, 진짜 무섭다. 이거 썸네일 가겠네요. 어, 네.
너 이환 봐?
아, 에버랜드에서 국민한테 긴장해가지고 한번
이환님 봐?
알지 뭔데?
보면서 너무 안 놀래가지고 저희가 이 차로 한번 로기, 그 다음에 또이, 로기하고 또이를 한번 해보도록
그래?
아,
하겠습니다. 몰래 카메라. 일 차적으로 제가 일 층에서 한번 살짝 놀래킨 다음에 삼 층에 물건이 있다고 갖고 오라고 해요.
아, 다리 스쳤어.
그래서 미아님이 이렇게 나오면 과연 어떤 반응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다리 아직도 그거 상처 아직도 남아있네.
지금 전화를 해가지고 한번 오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기부터 알고 있어요. 네, 여러분 지금 삼 층 방에 패드가 있을 거라고 얘기할 거고 그 갖고 오러 갈 겁니다. 네, 여기서 여기 불을 이제 불을 켜서 찾으려고 좀 여기다 카메라를 여기다 놓고 한번 좀 볼게요.
아, 다리 아파.
꺼졌습니다. 카메라 꺼졌습니다.
아,
충전하면서 하시죠.
네, 카메라 여기다 설치했고요. 여기 이제 적외선 모드로 볼 겁니다. 네, 안 보이죠? 여기서 오,
전화 걸어보시죠.
로기 타임이에요.
여보세요?
로기 어디야?
저 지금 버스 타고 집으로 가고 있어요.
아, 그래요? 언제 오는데?
어, 한 아홉 시 반쯤에 도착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 또이하고 같이 있어?
네.
잠깐 뭐 어제 사진 하나 찍을 거 남았거든?
네.
잠깐만 와, 그러면.
집에 도착해서 바로 갈게요.
음, 도희하고 같이 와, 그러면.
네.
굉장히 곤란한데 지금 시간이 여덟 시 학원 갔다가 이제 왔는데 한 시간 십오 분이나 이 상태로 있어야 됩니까?
한 십오 분 정도 남았네요. 아, 이거 한 시간 되겠네요.
이게 왜 그래?
지금 아홉 시 십 분입니다.
아, 그, 아, 그런가요?
네.
개구라치네.
아, 시계가
시간 잘못된 거예요.
아, 제가 촬영한다고 제가 바꿔놨었는데 깜빡했네요.
통에
아, 이게 삼십이야.
우리가 사십 분 정도만 기다리면 되나요?
통에다 넣고 저는 빠이빠이 해야 될 것
네, 알겠습니다. 기다리도록
곧 이제 아이들이 올 때가 됐습니다.
같아요.
지금 거의 사 분 남았거든요.
밑으로 이제 가봅시다.
곧 오면 벨이 울리는 순간 이중목합니다. 저도 한번 깜짝 놀래키고 미아님도 한번 놀래키고 구미는 지금 바로
저희는 안녕! 이제 가겠습니다. 빠빠.
아디오스. 아디오스.